안녕하세요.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. 오늘은 더샵 소양스타리버 시월 분양 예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공급 규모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위치는 춘천시 소양로 이가 칠 다시 이 번지 일대이며 규모는 지하 삼 층, 지상 최고 이십육 층으로 총 열한 개 동 천삼십구 세대가 공급되는데 이 중 일반 분양이 팔백오십오 세대가 배정이 돼 있습니다. 입주 예정 시기는 이십오 년도 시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. 공급 일정 알아보겠습니다. 이러한 공급 일정은 기관 추천 특별공급에서 나온 일정으로 사업 추진이라든지 인허가 과정에서 변동될 수 있으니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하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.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일은 이십삼 년도 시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. 다른 데는 모집 공고일이라든지 특별공급, 당첨자 발표일이 다 공개가 되는데 여기는 지금 다 입주자 모집 공고 참고하라고 특별공급이라든지 당첨자 발표일은 나중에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하라고 기록이 돼 있습니다. 모집 공고 예상해 보겠습니다. 먼저 주택 건설지역인 춘천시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일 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일 순위 자격이 주어지겠습니다. 즉 다주택자도 일 순위 청약 가능하겠습니다. 더샵 소양스타리버 같은 경우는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이 대상이 되겠고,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춘천, 강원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춘천시 거주자 우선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이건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 필요하겠습니다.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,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, 추첨제 육십 퍼센트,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추첨제 백 퍼센트가 진행이 되겠습니다. 청약통장 예치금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춘천, 강원 모두 다 이백만 원의 예치금이 있으면 되겠고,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사백만 원의 예치금이 있으면 되겠습니다. 이러한 예치금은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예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청약자 기본사항에 대해서 예상해 보겠습니다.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청약통장이 육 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. 다자녀 가구는 만 십구 세 미만의 자녀 세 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세대 구성으로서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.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인 무주택세대 구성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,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.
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 계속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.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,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.